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두산 중공업이 3D 프린팅 사업을 확대하며 제조업 경쟁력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경남 창원 본사에서 3D 프린팅 전용 제조 공장 준공식을 비대면으로 열었다고 30일 밝혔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이 축하 인사를 전했고 국방기술품질원 허건영 원장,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이낙규 원장, 두산중공업 정연인 사장, 주식회사 모토롤 권영민 대표 등 주요 인사들이 온라인으로 준공식에 참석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자체 3D 프린터로 제작한 초청장과 터빈 블레이드 모형을 참석자들에게 사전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두산중공업은 가스터빈 등 발전용 부품 제작의 선진화를 위해 2014년부터 3D 프린팅 기술을 적용해 왔습니다. 최근 추가 도입한 2기 포함 총 5개의 금속용 3D 프린터를 보유하며 국내 최대 규모의 3D 프린팅 전용 팹을 구축했습니다. 800, 400, 500mm 크기의 부품을 제작할 수 있는 세계 최대 PBF 방식 금속용 3D 프린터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3D 프린팅은 금속, 세라믹, 플라스틱 등 소재를 층층이 쌓으면서 레이저로 용융시켜 부품을 제조하는 기술입니다. 일반 가공 기술로는 작업하기 어려운 복잡한 설계도 구현할 수 있고 부품 경량화, 제조 단가 절감, 제작기간 단축 등 장점이 있습니다. 두산중공업 송용진 전략혁신부문장은 두산중공업이 보유한 설계, 소재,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금속 소재별 3D 프린팅 공정을 자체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게 됐다며 기존 발전용 부품 제작뿐만 아니라 항공, 방위산업 등 3D 프린팅 기술 적용을 확대하며 시너지를 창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현재 발전용 대형 가스터빈, 국산 전투기 KF-21 시제기 등의 3D 프린팅 기술로 제작한 부품을 공급하며 다양한 분야에 기술을 확대 적용하고 있습니다. 지난 3일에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세라믹 분야 연구기관인 한국세라믹기술원과 3D 프린팅 가스터빈 소재 기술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 최대 규모 3D 프린팅 팹을 준공하고 제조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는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